안녕하세요. 쉬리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실습 나가고 계신가요? 아직 대기 중이신 분이 많으시죠? 자, 이제 언젠가는 교육원에서 실습하라고 연락이 올 텐데요. 그때 가시기 전에 꼭 보고 가셨으면 하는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실습 안내 영상인데요. 첫 번째는 실습할 때 주의사항, 두 번째는 실습생 복장, 세 번째는 실습일지를 어떻게 쓰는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출발! 자, 먼저 설명하기에 앞서서 실습 안내를 좀 해볼게요. 우리가 실습을 몇 시간을 해야 되죠? 총 80시간을 해야 합니다. 일반적인 경우에요. 사회복지사나 경력자가 아니라면. 근데 하루에 아마도 9시부터 6시까지 점심시간 1시간 빼고 8시간 실습이 인정이 될 거예요. 그렇다면 8시간씩 10번을 나가셔야 80시간 인정이 되시는 겁니다. 자, 그럼 10번 중에 5번은 어디로? 요양시설로 가셔야 되고요. 그리고 나머지 5번은 재가기관으로 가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요양시설이라고 하면 어디죠? 요양원이나 노인 요양 공동생활가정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재가기관은 어디냐면 방문 요양하는 곳, 그리고 주야간보호센터, 요런 곳으로 가는 겁니다. 자, 5번 요양시설로 무조건 가셔야 되고요. 5번 재가기관으로 가셔야 하는데 방문요양과 주야간보호를 섞어서 가셔야 돼요. 이렇게 5번, 5번 요양시설과 재가기관을 모두 가셔야 시험 볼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요양시설로만 10번 다 갈래요? 방문 요양으로만 10번 다 갈래요? 이렇게 하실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교육원 안내에 따라서 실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의사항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반드시 시간을 엄수해 주셔야 합니다. 선생님들 첫인상 굉장히 중요한 거 알고 계시죠? 첫날 지각하시면요, 좀 안 좋은 인상으로 찍힐 수가 있어요. 10분에서 20분 전에 실습 기간에 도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꼭 첫날 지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일까요? 처음 가는 길이라서 헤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습 전날 위치를 파악해 두시거나 아니면 실습 당일에 좀 시간적 여유를 두고 일찍 도착하셔서 여유 있게 들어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각할 가능성이 있다. 아무래도 시간 안에 못 가겠다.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죠? 미리 교육원과 실습기관에 연락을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그냥 말도 없이 늦는 거는 정말 예의에 어긋난 거기 때문에 우리 자질의 문제를 삼을 수가 있어요. 이해되셨죠? 자, 두 번째, 사소한 것이라도 임의로 판단하여 행동하면 안 되십니다. 왜냐하면 실습 기관마다 자기의 규칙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 생각에 옳은 대로 행동하시면 안 됩니다. 시키는 대로 그 기관의 규칙에 맞춰서 행동하셔야 되고요. 아무리 사소한 것이라도 실습기관의 직원 및 실습 지도자와 상의를 하고 행동을 하셔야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세 번째, 아주 중요합니다. 발열, 감기 등 몸 상태에 이상이 있을 경우에는 바로 상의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요, 이런 증상이 집에서부터 있었다. 절대로 실습 나가시면 안 됩니다. 교육원에 먼저 말씀하시고요. 실습 일정을 반드시 조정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실습 기간은 몸이 불편한 어르신들이 계신 곳이기 때문에 만약에 실습생이 몸 상태가 안 좋다, 감기다, 독감이다 이런 거 다 옮기시면 우리 어르신들은 회복하기가 매우 힘드시겠죠. 그리고 내 몸 상태가 안 좋은데 나갔다. 그러면 사고가 일어날 수가 있어요. 어르신들 이렇게 이동 도움을 하다가 낙상사고를 일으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몸이 안 좋을 때는 실습을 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네 번째, 언어 사용에 매우 주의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이거를 잘 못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우리 대상자분들한테는 어르신이라는 존칭을 사용해 주셔야 되고요. 요양보호사 선생님한테는 요양보호사 선생님 또는 요양보호사님이라고 이야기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거기에 프로그램을 진행하시는 분들도 선생님이라고 불러드려야 되고요. 사회복지사는 사회복지사님으로 호칭을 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이제 가보시면 어르신한테 엄마 막 이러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자기야 막 이러시는 분도 계세요. 이게 친근감 있고 좋다라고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거는 이렇게 실습 주의사항을 못 듣고 가신 분이에요. 그렇게 절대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회복지사님들이 20대에 파릇파릇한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사복, 사회복지사 막 이렇게 부르시거나 아니면 사회복지사님 하고 불러놓고 반말을 막 사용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리고 이제 제일 많은 게 반말, 존댓말 막 섞어서 쓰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되시고요. 반드시 존칭어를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이거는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5번, 안전에 주의를 해주셔야 합니다.
자, 어르신을 돌볼 때는요, 반드시 직원의 지시에 따라서 돌봐드려야지 내 마음대로 하면 안 된다고 아까도 말씀드렸죠. 사소한 것도 상의하라고. 그리고 실습 중에 다친 경우는 신속하게 실습기관에 보고하여 처리를 하셔야 됩니다. 처치를 받으셔야 되겠죠. 자, 어르신도 안전해야 되고 나도 안전해야 되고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되셨죠? 자, 6번 실습 중 외부 음식 반입 금지입니다. 선생님, 도시락은요, 싸가실 수 있으세요. 그런데 지정된 시간에 지정된 장소에서 드셔야 되고요. 그 이외에 일하다 배고프면 어떡해 하고 막 간식거리 막 싸갖고 중간중간 막 꺼내 드시고 이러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사적인 대화, 사적인 일은 금지입니다. 저 선생님하고 나하고 붙여주세요 하고 친한 사람끼리 만약에 갔다. 그러면 꼭 사적인 대화, 농담 이런 걸 막 큰 소리로 해요. 또 방문요양 같은 경우에는 센터에 가셔가지고 앉아서 두 분이서 엄청 큰 소리로 막 얘기하시고 그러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거는 실례가 되는 행동입니다. 그리고 이제 시설 같은 곳에 가셨을 때도요. 어느 곳에서든지 큰 소리로 말씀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사적인 대화 하시면 안 되고 내 개인적인 일도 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거 굉장히 중요한데 여러분 제일 못 지키시는 것 중에 하나죠. 핸드폰 사용 어떻다? 금지입니다. 여러분 업무를 배우러 가신 거잖아요. 그런데 핸드폰을 사용하시면 될까요? 안 됩니다. 정말 정말 급한 전화가 왔다. 계속 온다. 안 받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양해를 구하고 밖에 나가서 받으셔야 합니다. 허락을 구하고요. 그리고 우리 시설 안에서, 기관 안에서는 핸드폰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7번 대상자 사생활 존중 및 깊은 개입 금지. 자, 이건 우리 윤리 때도 배웠는데요. 대상자의 사생활을 여러분들이 존중해 주셔야지 여러분 마음대로 이래라 저래라 하시면 안 되시고요. 그리고 깊게 개입하는 것은 좋지가 않습니다. 들어만 드리고요. 편들고 깊게 개입하고 이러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실습 중에 알게 된 개인의 비밀은요, 지켜주셔야지 여기저기 퍼뜨리시면 안 됩니다. 비밀 엄수해 주셔야 됩니다. 8번 스스로 할 수 있는 일 어떻게 해라? 스스로 하도록 격려하고 스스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잘 알려드려야 합니다. 두 번째, 실습생 복장을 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실습하기 편한 복장으로 항상 청결하고 단정해야 합니다. 자, 깨끗하게 하고 가셔야 돼요. 그리고 막 땀 냄새가 나면 안 되겠죠? 너무 피곤하다고 씻지도 않고 그냥 가시면 이 땀 냄새가 불쾌할 수 있어요. 좀 청결하게 유지하시고 잘 씻고 가셔야 합니다. 그리고 실습생임을 알 수 있는 앞치마는 기본입니다.
앞치마도 없이 실습하러 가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만약에 교육원에서 앞치마를 대여하지 못했다. 그러시면 개인 앞치마라도 가져가셔야 되고요. 이름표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으세요. 자, 그러나 앞치마는 꼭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2번, 얼굴에 너무 진한 색조 화장은 어떻게 해라? 피해야 합니다. 그리고 3번, 향수. 여러분, 향수는 두통을 유발하죠. 밀폐된 공간에서 내가 뿌린 향수 냄새 때문에 너도 나도 머리 아플 수 있어요. 이거 안 좋습니다. 알반지 될까요? 안 됩니다. 알반지의 아래 어르신들 긁힐 수 있어요. 그쵸? 화려한 액세서리는요, 이게 다칠 수 있어요. 이 핀 같은 거에 어르신들이 찔릴 수도 있고요. 내가 만약에 링귀걸이 덜렁덜렁 하는 거 하고 가잖아요. 그럼 어르신들이 신기해서 치매 어르신 같은 경우는 이 고리에다가 손을 딱 껴갖고 잡아 당길 수도 있어요. 그럼 귀 찢어지세요. 그래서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매니큐어도 안 됩니다. 선생님들 매니큐어하고 쌀 씻어 보셨어요? 싹 벗겨지죠? 이런 매니큐어 하시면 안 돼요. 하물며 여기다 큐빅 받고 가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러시면 실습의 자세가 안 된 겁니다. 네 번째, 요것도 되게 중요한데요. 손톱은 길지 않게 자르고 가십니다. 자, 우리 몸 중에서 제일 세균이 많은 곳이 어디예요? 손이죠. 그 중에서도 어디? 손톱 밑이에요. 근데 긴 손톱 밑은 세균이 바글바글바글바글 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손톱이 길면 세균 문제뿐만이 아니죠. 이 손톱에 어르신들 긁힐 수도 있잖아요. 그쵸? 짧게 자르는 게 기본입니다, 선생님들. 5번, 긴 머리는 어떻게? 묶거나 단정하게 올리셔야 합니다. 자, 우리 식사 도움 할 텐데 막 머리카락이 국에 빠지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쵸? 6번, 신발은 뭐를? 단화를 착용하라 그랬어요. 트임이 없는 단화를 착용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런데 시설마다 조금씩 달라요. 조금 편안한 실내화 착용을 할 수 있는 곳도 있습니다. 일단 원칙은 트임이 없는 단화를 착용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실내와 실외화를 구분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신는 신발 외에 하나의 신발을 더 준비하시되 그것이 이제 단화여야 되고요. 밖으로 나가는 신발도 운동하면 좋겠죠. 왜냐하면 우리 어르신 모시고 밖에 산책 나갈 수도 있는데 높은 구두 또각또각 걸으시면 안 되시겠죠. 그래서 좀 편한 신발 신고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똑바로 걸으셔야 하고요. 마지막으로 실습일지 쓰기입니다. 실습일지는요, 첫 번째 매일 작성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매일 작성해서 매일 제출하라는 곳이 있고 매일 작성하지만 마지막 날 한꺼번에 내라고 하는 곳도 있을 수 있어요. 실습기관의 방침에 따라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실습 내용은 알기 쉽게 충실하게 작성하셔야 되죠. 한 줄 쓰고 끝! 이러시면요, 나중에 평가받을 때 곤란해지십니다. 세 번째, 대상자의 프라이버시 보호를 위해서 불필요한 정보는 기입하지 않습니다. 조금 이따 샘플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네 번째, 정자체로 깨끗하게 작성하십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만 알아볼 수 있는 글씨를 써요. 근데 기록이라는 것은요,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쓰는 거예요. 이 실습일지가 결국 평가와 연결이 되거든요. 아무래도 깨끗하게 정자로 쓰시는 것이 유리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샘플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자, 현장 실습 일지 양식인데요. 실습 기관 땡땡땡 요양원 하고 나와 있고 실습 일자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없지만 실습일지 양식에 본인의 이름을 적게 되어 있고 본인이 어디에 소속되어 있는지 적게 되어 있는 것도 있습니다. 당연히 이름은 있어야겠죠. 그쵸? 자, 처음에 실습 내용을 쓰시는데요. 관찰한 내용과 수행한 내용을 쓰십니다. 자, 관찰한 내용은 주로 대상자의 상태를 쓰는 거예요. 나의 느낌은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땡땡땡 어르신하고 나와 있는데 아, 여기다가는 이름을 적나 보다. 아니에요, 선생님들. 뭐 최땡땡 어르신, 김땡땡 어르신, 아니면 그냥 땡땡땡 어르신 요렇게 써서 개인정보가 유출되지 않도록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오른손에 떨림이 있어서 젓가락질을 잘 하지 못함에도 천천히 식사를 하셨다. 딱 관찰한 내용이죠. 내가 어떻게 도와줬다 이런 거는 쓰지 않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도와줬다는 어디에? 여기 밑에 수행한 내용에다가 쓰시는 겁니다. 자, 식사 전에 앉은 자세를 취하게 하고 턱 받침대를 제공하여 천천히 식사하시도록 약간의 보조를 하였다. 자기가 굉장히 많은 일을 했는데요. 뭘 했는지 쓰지를 못하는 분이 계세요. 이렇게 작은 거라도 앉은 자세 취하게 하고 턱 받침대 해드리고 이런 작은 내용이라도 자기가 했으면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습 내용 밑에 보면 실습 자가평가가 나옵니다. 거기에는 잘한 점, 미흡한 점, 그리고 느낀 점 또는 건의사항을 쓰게 되어 있어요. 먼저 잘한 점에는요. 어르신의 불안한 상태를 완화하기 위하여 미술 활동을 함께하며 관심을 다른 곳으로 돌리시도록 노력하였다. 내가 잘한 점은요, 배운 대로 어떤 불안한 상태를 보고 관심 돌리기 요법을 사용했다. 요걸 잘한 점으로 쓴 거예요. 자, 그런데 미흡한 점, 어르신들이 불안해하실 때 의사소통을 충분히 하지 못했다. 이렇게 미흡한 점 쓰시면 되겠습니다. 또 너무 거창하게 잘한 점, 너무 거창하게 미흡한 점 막 쓰실 필요는 없고요. 느낀 점, 어르신들이 본인이 할 수 있는 일은 스스로 하실 수 있도록 충분한 시간을 드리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자, 그리고 건의사항에 어르신별로 적합한 활동들이 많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썼죠? 자, 이거를 만약에 야, 프로그램이 너무 없는 것 같다. 이렇게 쓰는 것보다는 어르신별로 적합한 활동들이 많았으면 좋겠다. 같은 표현이어도 조금 보는 사람이 기분 좋게 쓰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되셨나요? 자, 오늘은 제가 실습에 대해서 안내를 좀 해드렸습니다. 모두 현장에서 안전하게 다치지 않고 잘 실습하시고요. 나중에 실력 있는 좋은 요양보호사가 되시기를 제가 기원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